안녕하세요. 다운TV의
파파.
다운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야생 그 범죄를 준비했고요. 이건 딱 봐도 알지. 그 새총이지. 그 다음에 이거는 화살 그거고. 한번 날려볼게요. 이거는 이건 저희가 그 저수지, 공주 저수지, 공주 계룡 저수지에 갔다 와서 이걸 만들었고요. 여러분들은 화살을 쏴보셨습니까? 저는 이건 대나무 화살이에요. 진짜 화살이라고 믿으시는 것 같지만 대나무 화살입니다. 어디 쏴지? 이렇게 날려가. 아, 난 역시 화살 잘 날린다. 이렇게 이거는 그 창이죠. 그 야생 곰 이런 거 잡을 때 이거 소리가 나는데 제가 왜 안 들리지? 지금은 잘 안 들리나 봐요. 그리고 그 곰 잡을 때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팍 하든가 나무 절대 팍 하든가 하는 거죠. 이거 곰, 아니 이건 낚싯대죠. 그 다음 이거는 이것도 무엇이냐, 창이죠. 곰이고요. 그 다음 난 새총 완전 잘 만들었다. 근데 저